아, 미스트피였어. 미피.
왠지.
아, 미피 요즘 단어를 안 써가지고. 어쩌다 저렇게 이 대일 구도가 나왔지. 여기 삼 인인데.
와우.
미피도 진짜 센데 생각보다 잘 안 쓰이는 것 같아. 미피 밤도 좋을 것 같은데.
음. 시, 예, 미피 밤도 좋고 시즈보우도 좋긴 한데 밤 때리. 시커랑 같이 하기. <laughs> 이스, West contact? East, east contact east.
빼요, 뒤로 빼요.
West로 빼시죠 한번.
던 전사하신 것 같거든요, 느낌은.
예.
확실하진 않아요. 일단 네, 이쪽에서 보시죠. 아. 아, 길을 모르겠다. 여기 길이 있는 건가?
길이 진짜.
<laughs>
<laughs> 오묘하게 막아놔가지고.
좀 진한 색으로 돼 있는 거는 막힌 길인 막힌 길이에요. 검정색 아니면 진한 아이보리색이라 해야 되나? 똥색.
던성 깊게 들어와서 던성 죽이면 될 것 같거든요.
네.
아, 봤는데 그 요정비늘 로브 빼고는 뭐가 없네요. 어. 아, 뺐나? 좀 조금씩 잡죠. 모르니까. 혹시 뒤에서 오면 제가 지금 여기 초크 막을게요.
네.
그 두 분은 뒤로 빠지시고.
네.
Quarterstaff bow로 꽤 랭킹 높은 사람이 있더라고요. 스노우 래빗 봉, 봉맨인가?
음.
어.
쿼, quarterstaff랑 longbow 조합.
포터스텝 박으면 걷다가 longbow 박으면 되는 거.
음, 그런 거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 힐러님. 롤 한
어서오세요.
어서 오세요.
판 지셨나 보네. <laughs> 롤 한 판 지셨나봐요.
밥 먹고 왔습니다.
아.
가시죠.
어, west west contact.
어, 근데 아스트랄이랑 파이어 조심하시고.
Astral. One, one shot one shot. 장갑까지 저는 그냥 견제할게요.
그러시고 하나 더 있거든요.
잡았어요?
여기까지만 할게요. 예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어, 일단 와주셔야 돼요. 아, 이거 엄청 기네. 아. 지속 시간이 길구나.
신발 마나론이라서 금방 이번 턴에 잡을 것 같습니다.
예.
잡았어요.
원래 저 회오리가 몇 초가 지속이 되죠?
나이스.
어, 그냥 기분 탓인가? 일단 저쪽으로 돌아가서 하고 예, 포션이요.
포션이요?
회오리 그
티어 높을수록 지속시간 길어요.
아.
음.
팔티는 몇 될걸요?
신발 쓰고 갈게요.
예, 여기 있는 거 버프 먹고.
저희 상자 안 열지 않았나요? 밑에?
아, 안 열었어요? 어디 어디에요?
여, 여기 이거 놓고 못 먹지 않았어요? 컨택돼서. 아, 안 넣었었나 아예?
모르겠어요. 저 아, 일단 일단 가시죠. 예. 아.
초록색이었으니까.
어, 그 그 그쪽이면 이쪽이 더 빨라서. 음.
아, 괜히 왔네. 들어갈 걸 봐.
집 맞네. 아, 뭐 응? 음, 없었네.
<laughs>
일단 가시죠.